안녕하십니까. 미주리 세인트루이스 근교로 이사와서 살아가는 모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집안이 약간 어수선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집 뒤뜰과 지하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집과의 사이길이 보입니다. 이 주택단지는 1990년대에 조성됐는데 제한된 택지에 많은 주택을 지으려다 보니 2층 집이 대부분이고 집들 사이 간격이 좁습니다. 좀 더 오래된 다른 주택단지의 집들은 간격이 여유롭고 1층 집도 많아서 훨씬 쾌적합니다. 앞에서 보면 일부 벽돌이 보이는데 실제로는 나무에 벽돌을 입힌 것입니다. 나무로 지은 집들도 매우 튼튼합니다. 옆면은 siding이라고 하여 보통 합성수지, 나무 등이 재료로 되어 있습니다. 오클라호마에서는 흔하지 않은데 미주리에서는 거의 대부분의 주택의 옆면이 siding으로 되어 있습니다. 옆면에 벽돌을 입히면 초기 비용이 많이 들지만 거의 영구적이고 siding은 초기 비용은 낮지만 수명이 있기 때문에 후에 추가적인 비용이 듭니다. 옆집의 수도계량기와 스프링클러 배관입니다. 난방기의 환풍장치 같습니다. 빨래 건조기 환풍구입니다. 이 집에 사는 이웃에 따르면 이 에어컨은 집을 지을 때 설치한 것인데 아직까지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땅이 아니라 철구조물에 놓여 있어서 소음이 조금 있습니다. 게다가 철구조물이 모서리가 날카로워서 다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저도 다칠 수 있어서 가구 모서리 보호대를 붙였습니다. 돌계단을 내려갑니다. 옆집은 울타리를 설치했는데 울타리가 없는 집들이 대부분입니다. 옆집의 작은 뒤뜰과 데크입니다. 햇볕이 잘 들지 않고 습해서 이끼류의 식물도 자라고 있습니다. 울타리 옆에 빽빽하게 자라고 있는 이름 모를 식물은 마치 난처럼 보입니다. 빗물로만 자라고 있는데 더 이상 크지 않습니다. chipmunk의 굴인데 먹다 남긴 도토리가 보입니다.
저희 집 뒤뜰도 좁고 바로 숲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데크가 보입니다. 여름이 끝나가면서 잎이 떨어져서 한여름보다 하늘이 많이 보입니다. 나무들이 매우 높습니다. 뒤뜰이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새 먹이통을 걸어놓는 것인데 다람쥐들이 접근을 막기 위한 고깔입니다. 가을이 되면 새 먹이통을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깻잎을 좋아해서 오클라호마에서 자라던 것 중에서 가장 큰 것을 가져와서 심었는데 키만 커지고 잎도 작고 무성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햇볕을 많이 받지 못했거나 토양이 적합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깻잎은 특유의 향 때문에 동물들이 좋아하지 않는데 밤사이에 어떤 동물이 잎을 먹은 것 같습니다. 오클라호마에서 가져온 대파도 심었는데 역시 잘 자라지 않습니다. 또 다른 이웃집은 데크가 없고 뒤뜰도 원래 모습 그대로입니다. 멀리 보이는 이웃은 데크가 있고 장식물도 보입니다. 이 사이길도 좁습니다. 지하실의 유리문입니다. 벽돌로 뒤뜰의 경계를 표시해 놓았습니다. 오클라호마의 집과 비교하면 뒤뜰이 너무 작고 쓸모가 별로 없습니다. 경계의 바깥인 숲은 공유지에 해당합니다. 숲의 뒤쪽은 호수이고 호수 건너서 다른 집들이 있습니다. 넓은 공유지로 이어지는 뒤뜰이 있는 집에서는 사슴도 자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호수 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다른 쪽으로 가면 접근이 쉬운데 저희 뒤뜰에서는 경사민이 있어서 조심해야 합니다. 호수가 바로 보여서 낚시를 할 수 있겠지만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큰 물고기가 없습니다. 온나무와 어떤 다른 식물의 덩쿨 자국입니다. 나무에 피해를 주는 것 같아서 아랫부분을 모두 잘라냈습니다.
덩쿨이 나무의 거의 끝까지 올라갔습니다. 뿌리에 가까운 쪽은 약품으로 처리하고 비닐로 덮었습니다. 그런데 덩쿨을 제거할 때 온나무인지 몰라서 주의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못에 올라서 병원에 가야 했습니다. 2주 넘게 고생했습니다. 덩쿨의 피해를 입은 나무가 더 있습니다. 이 나무에서도 덩쿨의 흔적이 보입니다. 전 주인이 해먹을 설치했던 고리입니다. 이번에는 지하실을 통해서 뒤뜰로 가보겠습니다. 지하실의 크기는 1층 전체의 크기와 같은데 반 이상은 완성된 지하실이고 나머지는 완성이 안 된 지하실입니다. 아직 가구도 없고 정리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욕실이 없는 화장실도 별도로 있고 싱크대도 있습니다. 교민들이 많이 살고 물가가 비싼 곳에서는 지하실을 꾸며서 월세를 놓는다고 합니다. 홈 시어터를 설치하기 위해서 개조한 벽면입니다. 이 사진은 전주인이 살 때의 모습입니다. 지하실은 저희 부부에게는 그렇게 쓸모가 있는 공간은 아닙니다. 오른쪽에 뒤뜰로 나갈 수 있는 유리문이 보입니다. 그러면 완성이 안 된 지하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창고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난방기와 온수탱크가 보입니다. 오른쪽에 추가로 보이는 온수탱크는 기존의 온수탱크를 교체하려고 준비한 것입니다. 이 사진은 전 주인이 살 때의 모습입니다. 유리문으로 뒤뜰로 나가보겠습니다.
그늘이 있어서 추후에 테이블과 의자를 놓을 계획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